창고 큼직하다.
일로 더 오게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어디로?
이쪽으로.
어느 쪽으로?
이쪽.
바깥쪽으로?
오늘도 열심히 닭장과 새 설비를 만들고 있어요.
아니, 몰라.
이게 귀찮아가지고, 씨. 어디로?
디딤돌이 되면 안 되잖아.
응?
디딤돌이 되면 안 되잖아.
너무 쉽죠잉. 여기, 아, 여기 조금 남기겠어.
어우, 나 들어가 앉아 있어도 되겠다.
응.
앞쪽으로 해야지. 그래도 처마의 역할을 한, 앞쪽이 나와야지 처마의 역할을 하는 거 아닌가?
앞으로 좀 나왔어. 이런 거, 이런 거 다 이게 디테일의 악마는 있다, 악마는 있다고.
들어가 앉아야 되나?
음.
동영상이야?
닭 대신 마누라. 응? 이거, 이거 한번, 사진 한번 찍어.
나처럼 이렇게 앉아야 돼.
예. 지금 똥밭노예의, 응? 참, 이게 여기다가 날 집었는데. 사진을 바꿔야 되겠어. 그치? 이렇게 하면 잘 안 들어가냐.
오늘 저 상자만 만들면 다 간다 그랬잖아.
응?
왜, 거긴 또 왜 해? 했는데. 야, 그거 내가 힘들게 잡아준 건데 왜 그래? 왜 빼?
아, 이거 지금 각이 안 서가지고.
뭔 가?
아, 요게.
그냥 대충 하셔. 너무 완벽하게 하면은 안 돼요. <laughs> 야, 니네 마누라는 제일 얼렁뚱땅 하는데 너 혼자 완벽주의 하면 어떡하냐? 에?
알아서 완벽히 해야지.
그냥 조금 삐뚤어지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지.
충분히 맞는데 왜 그거를. 이게 좀 약간 굽었다고 그러는 거야? 괜찮아. 차라리 그, 그럴 시간 있으면
이거, 방금,
나는 저기 통나무를 주워다가 여기다가 풀밭처럼 통나무를 갖다 놓고 거기다가
뭔 또 개, 이거, 무슨 통나무 갖다가 뭐, 통나무 갖다가 뭐 하라고?
아, 네가 자꾸 딴소리를 하니까. 아니, 그러니까 통나무를 갖다가 쭉 세워놓고 거기만 식물을 키우면 어떨까 해서 거기는 좀 비료나 이런 거를 지금부터 많이 줘가지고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닭집을 지으면 닭이 나와서 다
근데 통나무가 거기 왜 필요해?
어, 풀밭을 집에서는 방부목으로 했잖아. 근데 여기는 나무들 많으니까 굳이 방부목으로 하는 거보다 통나무 그냥 주워다가
그 뭔 소리인지 못, 못 알아듣겠구만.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듣겠어.
아, 못 알아들으면 관둬.
사실 알면서도 끝까지 모른 척하는 명진이다.
그럼, 아니, 지가 말을 잘 설명을 하든가. 응?
집에는 틀밭을 만들었잖아.
근데,
그런 틀밭을 여기를 만들려고 그러는데 방부목으로 안 하고 그냥 통나무를 갖다가 놓으면 어떨까?
틀밭하고 방부막하고 무슨 상관이야? 경계석? 경계목? 경계?
경계목이 아니라 틀밭, 틀밭, 틀밭도 몰라?
통나무로 어떻게, 어떻게 틀을 만드냐, 통나무로.
그냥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지.
유스, 유스 돌대가리수?
그게 아니라 너의 완벽주의가 그거를 못하는 거지.
아유, 정말 말을 길게 안 들어. 아유. 두더지가 다녀가셨습니다. 자, 어딘지 보여드릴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땅을 팠잖아, 두더지가. 이 밑으로 지나간 거지, 이제. 응? 요 밑으로. 여기로 이렇게 해서 지나간 거지. 두더지가.
지렁이가 많다는 얘긴데.
지렁이 먹으러 간 거야? 아니면 깻잎 따 먹으러 간 거야?
지렁이, 지렁이를 있는데 깻잎 그냥 안 먹어?
두더지 체포하러 갈까?
아니?
내버려.
그냥, 응. 땅 갈으라 그래. 뭐 하려고?
남아서 어디 하나 하게.
뭔 개소리야?
아니, 서방님, 응? 무슨 뭐,
나도 하나 배웠어. 뭔 개소리야?
이 년 논쟁 하는 것도 아닌데, 실용적인 얘기하는 건데, 개소리가 왜 나와?
그냥 아무데나 써먹는 거지. 아까 그 아저씨네 밤은 밤송이가 떡 벌어졌더라고. 내가 밤을 벌써 따세요 그랬더니 자기네 건 조생종이래. 꽤 큰데
아, 이거 너무, 너무,
너무 높아?
어, 높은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더 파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두더지도 오라 그래.
쉬어!
이쪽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글로 가잖아.
똥개야. <laughs> 조용히. 왜 또 아씨야?
아니, 이 땅이 울퉁불퉁해가지고 작업하기가 참 힘들어. 이게 참 악조건이야. 거기다가 물 흐르는 거 봐, 저. <laughs> 기가 다
얘네들은 크기를 좋아하나 봐. 뚫어뚫어놓은 길로 항상.
아니야, 너가 여기 잡, 너가, 아!
내가 여기서 잡아?
이런, 씨. 지난번에도, 에이, 진짜 승질, 욕, 욕밖에 안 나와. 자, 여기다 묶어. 좀 기울어줘야지.
네.
아이, 그래도 지금 중요한 건 여기다가 지금 기초를 튼튼히 하는 거야, 이 사람아. 에이, 참나. 저 소용없다니까, 그거.
우와.
몰라, 몰라, 몰라.
땅이 파헤쳐진 흔적이 보이죠? 이게 두더지가 다닌 길입니다. 두더지가 땅 파고 갔습니다. 뭐?
힘들어, 길이 좁아가지고. 힘들어.
<laughs> 개걸음을 하게 해? 누가 해놓은 거야? 이거. 근데 그거를 왜 위로 가져가? 아래 쓰는 거 아니었어?
아!
오늘은 또 뭘 가져오셨어요?
멋진 창고를, 예, 만들었습니다. 시중에서 이거 한 오십만 원 합니다.
<laughs> 아무도 안 사요. <laughs> 아무도 안 사요.
왜 말아? 말아.
저기다 선반을 만들든가.
어.
옆에다가 뭐.
그래도 사장님의 주문을 바로 수행하는 명진이다.
도와주세요! 내 손, 손이 세 개가 필요해. 일로.
나 손 두 개인데?
아, 내 손 두 개하고 너 손.
띄어서 할 거야?
계속되는 시설 정비 얼마나 대단한 게 완성될까요?
원색 쳐?
거의 청평의 네옴시티가 될 것 같아요.
아이씨. 그러니까 네가
야. 자세가 불안정하게 되네.
청평별곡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손이 두 개 있어도 아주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되는.
어?
아이씨.
여기.
그러니까.